진짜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음씨 잘 있었어요? 요즘 뭐 하고 지내요?
아, 저 요새 방학이어가지고 저 완전 집에서 혼자 힐링하고 있잖아요. 제가 안 그래도 넷플릭스 최근에 중국 당면 넣고 진짜 마라탕 먹고 싶다.
마음씨, 마음씨. 잠시만요. 혹시 그거 아세요? 마음씨 내일 개학이에요.
진짜요? 저 진짜 내일 개학이에요. 아, 어떡하죠, 피디님? 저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닌 것 같은데 저 준비물 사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아유, 잠시만요, 이거 마음씨. 그래서 저희가 선물을 준비했어요.
<gasps> 대박! 어떻게 저 다 주시는 거예요?
다는 아니고요. 마음씨 마음에 드는 거 하나씩 골라가시면 되거든요. 이거 저희 신상백인데 한번 담아보세요.
일단 노트부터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헉, 이거 프렌들리 베어예요. 너무 귀엽죠? 아, 이거를 이렇게 표지에 꾸밀 수 있는 것 같아요. 하나 붙여볼게요. 책을 들고 있는 곰을 이렇게 중앙에 붙였습니다. 이렇게 챙기고 헉, 메모지, 또 메모지 너무 중요하거든요. 요거를 국어 메모를 하고, 이건 무조건 한국지리. 역사도 여기다가 하면 될 것 같고, 이거 영어 메모지로 쓰고, 이거 수학으로 하고, 이거는 체육으로 하고,
체육이요?
네. <laughs> 체육도 이제 공부가 <laughs> 필요하기 때문에. 이거 전자노트 아니에요? 이거 있으면 노트 필요 없겠는데? 짠. 너무너무 잘 써지네요. 그리고 이거를 누르면 이렇게 지워집니다. 이것도 킵. 악어 너무 귀엽죠? 딱 필통 필요했거든요. <laughs> 어머. 아, 이게 빨대가 아니라 볼펜이네? 어떡해. 너무 귀엽죠? 너무 예쁘다. 이거 뭐지? 병아리. 어머. <laughs> 아, 진짜 너무 귀엽다. 아, 이 필통도 예쁜데? 이거는 화려하니까 이건 제 불금용 필통으로 쓰겠습니다.
네?
네, 불금에도 필통이 <laughs> 필요하기 때문에.
마음씨.
응? 이거 인스타에서 진짜 핫한 젤리 아니에요? 나 이거 유튜브에서 봤는데? 저도 이걸 먹어보고 싶기 때문에 이거 킵하겠습니다. 아, 대박. 저 청포도 진짜 좋아하거든요. 청포도 젤리도 킵하겠습니다. 뭐야?
아, 이게 음료수가 아니라 젤리구나. 우리 사랑의 한 계란 옥지. 사랑. 제가 또 요새 짱남이 있기 때문에 그 친구한테 계란 젤리 한번 줘보겠습니다. 아, 이거 복숭아맛 젤리 진짜 맛있는데. 저희 반에 사람이 좀 되기 때문에 제가 또 친구들을 나눠줘보겠습니다. 얘도 넣고, 아, 또 공부할 때 초콜릿 필요하거든요. 얘도 넣고, 가방 꽉 차는데? 이 친구도 넣고. 자, 한 개만 더 담겠습니다. 응? 이것도 젤리인가? 너무 예쁘게 생겼다. 아, 젤리가 <laughs> 아니었습니다. <laughs> 뭐지? 아, 대박. 형광펜이에요. 어떡해, 너무 귀엽다. 너무 예쁘죠? 또 줄 칠 일이 생길 수 있으니까 친구도 담고. 아, 또 요새 지구가 많이 아프기 때문에 텀블러를 또 써줘야 되거든요. 당근 모양이라 귀엽네요. 이 친구도 킵하겠습니다. 이거랑 이게 입에 뿌리는 스프레이인데 포도 맛이 나요. 아, 요새 마스크 때문에 입이 막 건조하고 입에서 막 냄새도 나고 막 그러는데 아무래도 이런 걸 뿌려주면 좀 서로 간의 예의이지 않을까요? 그런 의미에서 킵! 고데기! 점심 먹고 나면 머리 풀리잖아요. 근데 그때 고데기 하는 친구들이 진짜 많아요. 그러면은 이제 문제가 콘센트를 꼽을 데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런 무선 고데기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마침 또 이렇게 주셔서 킵 하겠습니다. 이거는 목 마사지기인 것 같은데요. 또 제가 어깨가 많이 결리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또 목 이렇게 마사지 해주면 또 저의 건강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얘도 가져갈게요. 야, 넣어보자. <laughs> 핸드크림인가? 아, 이거 손소독제입니다. 이게 요새 같은 시기에는 또 손소독을 꼭 해줘야 되거든요. 생각난 김에 저도 한번 소독하겠습니다. 제가 원래 손소독제에서 나는 그 알코올 향을 진짜 싫어하는데 이거는 베이비 파우더 향이 나요. 좋다. 이거는 진짜 킵 하겠습니다. 아싸. 이건 뭐지? 귀여워요. 보스. 아! 렌즈 케이스입니다. 제가 또 렌즈를 끼거든요. 또 눈이 뻑뻑하면 렌즈를 빼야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케이스도 가져가겠습니다. 이것도 킵. 아! 거울! 완전 공주님 거울이네요. 이게 글리터가 안에 들어있어가지고 너무 반짝반짝 예뻐요. 이것도 넣고 파일은 필수죠. 사탕 너무 귀엽죠? 제가 또 핑크 덕후여가지고 이 친구 다 가져가겠습니다. 아, 이건 가방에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이건 제가 품에 안고 가겠습니다.
저 다 골랐어요, 피디님.
정말 다 골랐네요, 마음씨.
어머, 나 이걸 놓쳤네. 제가 또 마스크 둘 데가 없었거든요. 마스크 스트랩 여기까지 제가 가져가겠습니다. 너무 감사해요. 쇼핑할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이러고 내일 개학 준비하면 될 것 같습니다. 차차. 아이고. 아유. 자, 가보겠습니다. 어머, 어머. 자, 여러분도 새학기 준비 아트박스에서 하세요. 안녕.